샬롬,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큐티입니다. 거짓 선생들의 교만하고 부패한 삶, 베드로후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개역 개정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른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탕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알지도 못하는 일들을 무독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결국 멸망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저지른 불의의 대가로 해를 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대낮에 흥청거리는 것을 기쁨으로 여깁니다. 그들이 여러분과 함께 잔치를 벌일 때도 속이기를 꾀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니 그들은 점이요 흠입니다. 그들은 음탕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습니다. 그들은 연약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소유한 저주받은 자식들입니다. 그들은 유혹을 받아 바른 길을 떠나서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발람은 불의의 대가를 사랑하다가 자신의 범죄로 인해 꾸지람을 받았습니다. 말 못하는 당나귀가 사람의 음성으로 말해 이 예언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했습니다.
이들은 물 없는 샘이요 폭풍에 밀려가는 안개입니다. 그들에게는 칠흑 같은 어둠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헛된 자랑의 말을 해 미혹 가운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빠져나온 사람들을 육체의 정욕, 곧 음란으로 유혹합니다. 이들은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고 약속하지만 정작 자기들은 멸망의 종들입니다. 누구든지 패배한 사람은 승리한 사람의 종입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 주시며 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이것들에 얽매이고 치면 그들의 결국은 처음보다 훨씬 악화될 것입니다. 그들이 의의 길을 알고도 자기들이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린다면 차라리 이보다 알지 못하는 편이 그들에게 더 나을 것입니다. 개는 자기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다. 그리고 돼지는 씻었다가 도로 진창에서 뒹군다는 속담이 그들에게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메시지 성경입니다. 이들은 광야에서 태어난 사나운 짐승이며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는 약탈자에 불과합니다. 그들은 무식한 독설로 남을 파멸시키지만 바로 그 행위로 자신들도 파멸당하고 결국에는 패배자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들의 악행이 부메랑이 되어 그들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들은 난잡한 파티를 즐기고 환한 대낮에도 흥청망청 쾌락에 빠진 비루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간음을 일삼고 죄짓기를 밥 먹듯 하며 연약한 영혼을 만날 때마다 유혹합니다. 탐욕이 그들의 전공입니다. 그들은 그 방면의 전문가들입니다. 죽은 영혼들입니다. 그들은 큰 길에서 벗어나 방향을 잃었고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랐습니다. 발람은 예언자이면서도 불의한 이득을 취하여 악의 전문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제멋대로 길을 가다가 제지당했습니다. 말 못하는 짐승이 인간의 목소리로 말해서 그 예언자의 미친 행동을 막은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은 바싹 마른 샘이며 폭풍에 흩어지는 구름입니다. 그들은 지옥의 블랙홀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들은 허풍이 잔뜩 들어 잘난 체하며 큰 소리치지만 아주 위험한 자들입니다. 그랬던 생활에서 막 벗어난 사람들이 그들의 상표인 유혹에 가장 쉽게 넘어갑니다. 그들은 이 새내기들에게 자유를 약속하지만 정작 자신들은 부패의 종입니다. 그들이 부패에 빠져 있다면 실제로 그러합니다. 부패의 종노릇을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리 주님이시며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함으로써 죄의 구렁에서 벗어났다가 다시 예전 삶으로 되돌아간다면 그 사람의 상태는 전보다 더 나빠질 것입니다. 떠났다가 되돌아가서 자기가 경험했던 것과 거룩한 계명을 거부하느니 차라리 하나님께로 난 곧은 길에 들어서지 않는 편이 더 나았을 것입니다. 개는 자기가 토해놓은 곳으로 되돌아간다는 속담과 돼지가 말끔히 씻고 나서 다시 진창으로 향한다는 속담을 그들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거짓 선지자들을 구별하는 법을 가르친 후에 본격적으로 그들을 강력하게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불신자들에게는 인내하고 긍휼을 보이라고 했던 베드로가 거짓 선지자들에게 대해서는 단호한 태도를 취합니다. 베드로는 이단과 거짓 선지자들을 이성 없는 짐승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들이 교묘한 말로 거짓을 말하는 것이 지혜가 아니라 이성 없는 짐승의 소리나 다름이 없고 그들의 최후는 잡혀 죽는 것일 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거짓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들은 대부분 땀 흘려 일하기는 싫고 사람들을 속여 그들로부터 이득을 취하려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신자들보다 더 악랄하게 타락합니다. 베드로는 그들을 나귀보다도 영적인 눈이 어두웠던 이방 선지자 발람에 비유합니다. 베드로가 고발하고 있는 것처럼 복음을 왜곡하는 자들은 대부분 겉으로는 믿음이 있는 체하지만 불신자들만큼이나 불의하고 게으르며 음란하고 탐욕이 가득한 자들입니다. 그렇기에 불신자들이 당할 심판을 당할 뿐 아니라 성도를 미혹한 죄에 대한 형벌도 받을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영적으로 혼란한 상태에 있다가 거짓 선지자를 만나면 처음에는 사막에서 샘을 만난 것 같고 강렬한 햇볕을 막아주는 안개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그 샘에는 물이 없고 그 안개는 곧 사라져 버립니다. 맹수가 어리거나 약한 먹잇감을 고르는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은 겨우 피하는 자들, 즉 믿음이 약한 신자들을 노립니다. 앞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짐승에 비유했던 베드로는 그들에게 미혹당하는 자들의 형편을 개와 돼지의 상황에 비유하면서 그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빠졌는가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단은 인간의 약하고 아픈 부분을 틈타고 들어오며 지금도 우리의 약점을 노리고 그것을 공격해서 멸망시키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생각하며 우는 사자와 같은 거짓의 영들 앞에 진리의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또 믿음이 약한 자들이 거짓 가르침에 속지 않도록 말씀을 가르치고 돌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신앙의 여정에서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를 미혹하는 거짓된 가르침, 세속적인 유혹입니다. 우리는 거짓된 교훈과 세속적인 탐욕을 분별하고 경계함으로 표대를 향해 열심히 달려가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는 거짓된 교훈과 거짓 교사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유혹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지요.
주님, 더욱더 말씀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고 붙들게 하여 주시고 옳게 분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적인 무장을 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며 믿음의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